자, 대표님들 저희 카페 탐방 한번 가볼까요? 이제 카페 탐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입니다. 라이브 방송 전용 게시판. 제가 항상 원래 메일로 받았죠. 메일로 받아가지고 대표님들께 메일로 같이 확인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가 같이 상세 페이지 피드백 신청 해주시면은 제가 라방할 때 Q&A 이런 거 한번 보고요. 오, 왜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요거 댓글이 왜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자, 안녕하세요. 상세 페이지 피드백이 절실히 필요하여 글 올리게 되었습니다. 반팔티 워낙 어렵고 힘든 시장인 거 알지만 어째저째 온크트리님 유튜브 열심히 따라해서 지금 1페이지에 전부 노출 중입니다. 그런데 유입도 없고 구매 전환도 없네요. 시즌이 지나가는 단계라 그런지 상세 페이지가 문제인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어요. 온크트리님 그리고 회원님들 시원하게 혼날 준비되었습니다. 피드백 좀 부탁드립니다. 보면은 1페이지에 전부 노출 중입니다. 그런데 유입도 없고 전환도 없네요. 이게 좀 말이 모순이거든요, 대표님. 왜 그러냐면 1페이지에 노출이 돼서 유입이랑 전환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유입이랑 전환이 일어나야 1페이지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표님께서는 1페이지 전부 노출 중인데 유입이랑 전환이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이럴 경우에는 봐야 알 것 같은데 키워드가 굉장히 작은 키워드거나 좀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막 작은 키워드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 썸네일이 도매처 사진이 있네요. 일단 대표님 제 썸네일 이런 거 알려드린 적 없거든요. 제 영상 보셨다면은 이거 썸네일 바꿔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썸네일은 기본적으로 자연광에서 촬영한 상의를 팔기 때문에 상반신 컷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거 솔직히 따라하면 누구나 금방 따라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방형에도 안 맞춰주셨어요. 그 썸네일이 그렇게 잘 맞는 건 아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1+1이라고 하지만 34,900원은 비쌉니다. 1+1에 19,800원짜리도 수두 빽빽해요. 흰색 면티나 십수 반팔티 이런 키워드들은 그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34,900원은 일단 시장가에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표님의 상세 페이지랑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바로 명확하게 나오네요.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유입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썸네일이 제가 알려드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유입이 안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키워드는 쿨 티셔츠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이게 키워드가 과연 몇 등의 자리를 잡고 있는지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페이지가 일단 아니죠. 쿨 티셔츠는. 그래도 5페이지 27등이에요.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상품명이라든지 이런 거는 로직에 맞게 잘 작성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흰색 면티나 십수 반팔티 이런 두 개의 키워드는 1페이지를 잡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1페이지에 있는 건 맞아요. 자, 근데 유입이 없다고요. 그거는 썸네일이 문제가 있는 거죠. 차라리 완벽하진 않지만 차라리 썸네일 할 거면 이게 더 낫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조금 의아한 게 뭐냐면, 자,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십수 반팔티인데 쿨 티셔츠일 수가 없어요. 자, 뭔 말이냐면 수라는 거는 우리가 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되죠, 대표님들? 면이 얇아지죠. 그리고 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되죠? 빳빳해지죠. 힘이 있고. 자, 그런데 이게 십수 반팔티라고 하면은 빳빳하거든요. 그러면 쿨 티셔츠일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네이버에서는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품이 쿨 티셔츠면 진짜 쿨 해야 되고요. 그리고 십수 반팔티면 진짜 십수여야 돼요. 그거에 맞춰서 하면 이 두 개를 같이 혼용해서 혼합해서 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쿨 티셔츠는 빼고 십수 반팔티랑 흰색 면티, 그리고 그에 더해서 더 어울리는 키워드를 하나 적어주는 게 이제 전체적으로 통일성을 높이는데 한몫할 수 있다는 거죠.
몇 번 입고 버리는 그런 티셔츠 말고 제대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티 없나 잘 해주셨어요. 이런 것도 이제 카피라이팅으로만 나타내 주시는 게 아니고 시각 자료로 이렇게 나타내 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잘 하셨습니다. 되게 옷이 좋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상세 페이지 잘 하셨네요. 썸네일만 좀 바꿔보세요, 대표님. 썸네일 좀 바꿔보고, 이게 지금 안 팔리는 이유는 그러면 상세 페이지가 완벽하기 때문에 안 팔리는 이유는 가격이겠네요. 가격. 이게 가격이 1+1이다 하더라도 34,900원 너무 비싸다는 거죠. 그게 또 이제 판매가 안 되는 원인일 수도 있겠고, 그리고 플러스에서 지금 보면은 흰 색깔이라고 하더라도 어때요 지금? 코디를 굉장히 프리하게 하면 안 돼요. 흰 색깔이라 하더라도 청바지에 입거나 아니면 슬랙스에 입거나 최대한 옷이 좋아 보이게 코디를 해서 촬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위에서 잘하다가 이 피팅컷에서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사진적인 부분, 사진 차별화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상세 페이지 만드는 실력이 남다르기 때문에 이 사진 차별화랑 제품 소싱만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신다면은 파워 등급까지는 금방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실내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소품도 많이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코디도 좀 다양하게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대표님. 단가가 좀 비싼 거 한 것 같아요. 일부러. 여기 지금 이 거래처 어딘 줄 알거든요. 단가가 싼 거에서도 이걸 만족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찾아보면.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이제 삭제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냥 냅두고요. 다음 상품부터 디벨롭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대표님께서 또 안 팔리는 핵심적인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아직 업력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심 고객 수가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지금 이 하나를 올려서 뭔가 쇼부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상품을 50개 정도를 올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품 두 개 가지고 뭔가 결과를 내려고 하면은 그거는 결과가 안 납니다, 대표님. 그래서 상품을 계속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잘하고 계시네요. 그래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싱할 때 가격대 신경 써주시고요. 촬영하실 때 코디랑 그런 거 신경 써주시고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잘하고 계시네요. 실력자시네요. 저 같으면 절대 안 삽니다. 가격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은자님 일단 단 한 개의 제품에 목숨 걸지 마시고 더 디벨롭해서 다른 제품들 업로드 추천드립니다. 여러가지 키워드가 쌓이다 보면 좀 더 유입수나 판매량이 늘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답변인 것 같습니다. 자, 아니. 가격 바꾸지 마세요. 아니, 가격 바꾸자마자 주문 한 개 들어왔습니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연의 일치인데 이거를 원인으로 삼아서 내가 세운 가설을 확정 지어버리지 마세요, 대표님. 내가 가격을 지금 바꿨는데 우연의 일치로 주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가격을 바꾸니까 바꾸자마자 주문이 하나 들어왔네? 아, 그러면 가격을 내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게 마진 3,000원에 남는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는 부분이 없다고 본인 스스로도 판단하시고 계시면은 38,900원으로 놔두시고요. 마진을 깎는 일은 하지 마세요, 대표님. 왜 굳이 마진을 깎아요? 다음 상품에 리소스를 더 투자하면 됩니다. 하나에 목숨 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브랜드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지금 사입을 해서 브랜딩을 해서 가치를 입혀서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한테 이점은 다양한 상품들을 우리가 취급할 수 있다는 게 이점인데 그 이점을 잘 살려야죠. 그러면 여러 가지 상품을 올리는 게 맞죠. 지금 이 한 상품에 너무 막 마진을 깎으면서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